와, 이골입니다. 드디어 세븐나이츠 팔 주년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었는데 여러가지 이벤트가 있는데 꼭 해야 되는 이벤트를 좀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아마 복귀하시는 분들도 많고 신규 유저분들도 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이벤트부터 좀 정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 영상 만들었으니까 끝까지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은 메인 화면이 한번 바뀌었네요. 뭔가 어, 세기말의 느낌이 나지만 어, 굉장히 캐릭터들이, 그러니까 인기 있는 캐릭터들이 다 나와가지고 좀 이쁘긴 하네요. 자, 일단 게임에 들어가면은 요렇게 어, 씨엠 아일리님이 루비를 좀 줍니다. 루비를 무려 팔천팔백팔십팔 개를 주고 있습니다. 요거는 게임 시작하면은 무조건 다 받을 수 있으니까 꼭 받아주시고요. 우편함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들어있는 게 볼 수 있죠. 이런 식으로 받아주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 신규 영웅이 하나 나왔는데 블랑이라는 캐릭터가 나왔습니다. 요 캐릭터는 이제 방덱에서도 쓸 수 있고 공덱에서도 쓸 수 있는 약간 좀 다용도로 쓸 수 있는 지원형 영웅이고, 얘는 이제 패키지로 안 팔고 무료로 이제 오십까지 찍고 삼 옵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어디서 받을 수 있는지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메인 화면에서 왼쪽에 보시면은 이벤트 캘린더 있죠? 요거를 눌러주시면은 여러가지 이벤트가 있어요. 일단은 요거 팔 주년 기념 룰렛에 들어가면은 어, 요거 룰렛을 이제 업적을 하면은 룰렛을 돌릴 수 있는데, 요거를 이제 십이 일 동안 백 회를 돌리면은 블랑 삼 옵을 공짜로 받을 수 있습니다. 블랑 삼 옵을. 그래가지고 요거는 매일매일 꼭 귀찮아도 요거는 꼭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팔십 회에는 또 블랑을 한 마리 주기 때문에 요거를 룰렛을 꾸준히 열심히 해주시면은 어, 삼 옵을 공짜로 받을 수 있고 블랑도 한 마리 공짜로 받을 수 있다는 거. 자, 다음에는 복주머니 이벤트를 이제 칠십 회 하면은 또 블랑을 한 마리 줄 수, 받을 수 있습니다. 선택권을 하나 주기 때문에 어, 복주머니는 백 회 정도는 해주시는 게 좋아요. 또 이게 요거 하면은 블랑 영웅조각 삼백 개도 주기 때문에 요것도 해주시면 좋겠다. 그리고 이 조각을 받기 전에는 무조건 블랑을 키울 거면은 영혼 전수를 해주고 받는 게 무조건 이득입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팔 주년 기념 업적 일 주차, 첫 주차에 이제 업적을 이렇게 다 클리어하면은 이렇게 블랑을 또 줘요. 아마 이 주차, 삼 주차, 사 주차에도 아마 한 마리씩 줄 것 같고요. 여기 한 마리 받으실까? 요것도 오 일밖에 안 남았으니까 요것도 꼭 해주시고요. 여기서도 또 블랑이 포함돼, 아, 여긴 블랑이 포함 안 돼 있네. 음. 그 다음에 또 블랑을 받을 수 있는 곳, 영혼의 기억. 그래서 블랑이 추가됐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어렵지 않아. 연희로도 쉽게 쉽게 밀리더라고요. 요거 다 밀면은 영혼 조각도 좀 주고 마지막에는 칠 영지까지 깨면은 블랑을 한 마리 더 주기 때문에 요것도 다 무조건 클리어 해주셔야겠죠? 자, 다음으로는 이제 팔 주년 기념 출석판이 있습니다. 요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어떤 걸 받는지에 따라 이제 덱 성장 속도가 달라지겠죠? 일단은 영혼 전수권을 주는데 요거는 이제 어 본인이 키우는 피브이피 덱 영웅들 키우면 되는데, 방덱 영웅들은 뭐 손오공 플라튼, 그리고 클레미스, 요거는 이제 방덱에서 베이스가 되는 캐릭터들이고, 그리고 공덱을 하실 거면은 당연히 아레아노드, 기도온이 필수로 있어야겠죠? 그래가지고 요것들 위주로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매즈덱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사벨라하고 크리스 위주로 키워주시면 되겠죠? 다음으로 두 번째 날에는 이제 어, 피브이이, 아, 피브이 무기를 주는데, 어, 초보자분들은 당연히 필요한 게 어, 이 마법책 중에 방어력 무시, 요거 마도서가 가장 많이 쓰입니다. 그리고 효과 공격, 아, 요거, 요거. 효과 공격도 많이 사용되니까 방어력 무시 무기를 만-, 십 돌파를 만들었다면은 요 효과 공격 십 돌파 무기도 하나 만들어주시면 좋고요. 만약에 본인이 둘 다 있다 그러면은 이제 물리무기, 물리무기 방어력 무시 무기를 하나 받아두시면은 기돈으로 용병단 칠 때, 그러니까 물리무기로 칠 때는 요게 필요하니까 요거 하나 받아두시고, 그래도 받을 게 없다 그러면은 이제 방, 방어구, 피격시 회복 방어구를 하나 받아주셔도 좋습니다. 다음으로 상황보석은 본인이 필요한 거 위주로 받으시면 되고요. 보통은 이제 방덱은 이 막댕감 방어력 보석을 많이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공덱은, 어, 공덱은 이제 속공 요거 많이 사용되고, 요거는 필수죠. 뭐 당연히 방덱도 속공 보석은 필수입니다. 어, 방덱도 속공 보석은 필수고, 그 다음에 그래서 공덱은 속공 보석 아니면은 약된 보석도 좋고, 만약에 피브이를 하는 것 중에 밀리아나 이제 연희를 쓸 때 기본 공격 데미지 보석 많이 쓰거든요. 요게 아직 십 돌파가 아니면은 요거를 받아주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스만조는 이제 영혼 전수가 된 캐릭터들 위주로 받으시면 되고, 어, 신캐 위주로 받으실 거면은, 어, 블랑 전수를 하고 요거 위주로 받으시면 되고, 만약에 이제 복귀나 이제 신규 유저분들은 블랑을 키우는 것보다는 개인적으로 이제 아레안로드를 키우는 게 더 이득일 거예요. 아레안로드하고 기도원이 딜러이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전수, 아까 전수권 있었죠? 요걸로 전수를 해주고, 해주고 얘네 위주로 받아주시는 게 더 좋을 거예요. 효율은 블랑보다는. 칠 일차에는 이제 삼 옵을 주는데 요 삼 옵은 이제 뭘 어디까지 풀렸나요? 어, 아, 이사벨라까지 주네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개인적으로, 어, 기도온, 기도온의 삼 옵이 가장 좋다고 생각됩니다. 음, 개인적으로 방덱분들도 기도온 삼 옵은 하나 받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이제 방덱 캐릭터들은 삼 옵을 좀 뽑기가 편한, 쉬운 편이에요. 좀 푸-, 옛날 영웅들이어서 뭐 체스판 같은 데서도 뽑을 수 있어가지고, 어, 뭐 기도온이나 이사벨라, 이, 아, 이, 이사벨라도 나쁘지 않고, 그 다음에 아레안로드 이런 거 위주로 받아주시면은 나중에 이제 길드전 할 때 어차피 기도온하고 아레안로드 이런 거 잘 사용이 되기 때문에 이런 거 받아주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승리자 장신구도 주는데 요거는 공덱분들은 억압을 많이 사용됩니다. 억압이 많이 사용되고, 그 다음에 피브이에서는 광기 많이 사용되고 약속 많이 사용됩니다. 방덱을 하시는 분들은 뭐 신속, 사실 신속도 요즘은 방덱분들이 많이 안 써가지고 여기서는 그냥 억압이 가장 많이 사용돼요. 솔직히 억압. 그 다음에 진짜 받을 거 없으신 분은, 저는 이런 데서 솔직히 이제 받을 게 없어가지고 이 방패장신구 <laughs> 받습니다. 요건 이제 진짜 받을 거 없으신 분 받고, 약속 없으신 분들은 약속 받아도 좋습니다. 초보자분들은. 다음으로 피브이피 천상계 장비. 요거는 이제 어, 공덱을 하시는 분들은, 분들은 이 방어력 무시 무기 공격력으로 요것들 진, 요거 진짜 많이 사용되죠. 요거 가장 많이 사용되고, 그 다음에 효과 공격 확률 무기도 많이 사용됩니다. 하지만 방어력 무시 무기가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 있고요. 그리고 마덱에서는 이제 어, 방어력 무시 마법력 무기도 사용되니까 요거 물리 무기 좀 받으시고 이제 마, 마덱 하시는 분들이 요거 받아두셔도 괜찮고요. 네, 무기는 적당히 다 있다. 그러면은 저는 이 상태 이상 저항 확률 방어구를 추천드립니다. 이 피격 회복보다는 요거를 더 많이 사용돼요. 요즘은 요거 상태 이상 저항 방어구 받아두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구세나는 이제 좀 차-, 본인이 키우는 거에 따라 이제 좀 방향성이 다른데, 피브이 길드 던전을 진짜 종결하고 싶다 그러면 밀리아 키우는 게 맞습니다. 근데 요즘은 비담으로도 어느 정도 커버가 돼가지고 밀리아를 요즘 잘 안, 잘 안 키우죠, 생각보다. 근데 이제 길드던전 길드에서는 밀리아가 필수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본인이 키우고 싶으면 키워도 되고, 비담으로 어느 정도 커버가 되니까 그냥 대충 키우고 싶다 그럼 밀리아는 안 키우셔도 됩니다. 다음으로 본인이 방덱이다. 방덱이신 분들은 사실 이제 로지나 알프 아니면 파이, 파이도 방덱에서 요즘 잘 쓰이죠. 개인적으로 방덱분들은 어 일단 로지가 그냥 베이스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알프도 좋고 파이도 좋지만 그나마 로지가 낫다 생각하고, 그 다음에 알프, 알프도 요즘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로지 알프가 낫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구센, 아 일단은 구세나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정말로. 그리고 공덱 하시는 분들은 이제 라디오스, 겔리두스, 파이 위주로 되겠지만 개인적으로 어, 파이가 국밥이긴 해요. 파이를 키워두면은 이제 길드전에서 잘 쓰이고, 근데 파이가 요즘 단점이 있다면은 결투장에서는 잘 안 쓰여요. 바네사가 더 잘 쓰이기 때문에 덜 쓰이는 건 있어요, 파이가. 그리고 겔리두스는 맥강이 되면은 어, 길드전에서 굉장히 잘 쓰입니다. 그래서 맥강을 찍을 자신 있으면 겔리두스 나쁘지 않고, 라디오스는 이제 딜러로 많이 사용되는데 딜러로 이제 한 오십 강 정도만 돼도 공격력 스탯이 좋은 편이라서 라디오스도 좀 키워두면 좋아요. 그래서 공덱분들 라디우스, 파이, 겔리두스 중에 좀 고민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구사왕 보석이 있는데, 구사왕 보석은 본인이 공덱이다.
그러면은 어, 가장 많이 쓰이는 거는 어, 각개보가 그나마 많이 쓰이고, 요즘은 이제 반사효과 무시, 아, 반사효과도 많이, 무시도 많이 쓰입니다. 왜냐면 요즘 블랑이 이제 반사효과 주는 것도 있고 아벨도 있어가지고 요거 반사효과 무시도 요즘은 많이 필요할 겁니다. 그리고 혹시 본인이 길드 던전에 욕심이 있다면은 요거 저, 요거 하나 정도는 십 돌파 만들어놔도 잘 쓰이기 때문에 요거 하나 받아둬도 나빠, 나쁘진 않고요. 네, 본인이 방덱이다, 본인이 방덱이신 분들은 어, 상태 이상 저항 확률 요것도 나쁘지 않고, 그 다음에 각개보도 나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손오공은 이제 각개보 보석을 많이 좀 사용하죠. 그래서 요거 받아둬도 나쁘지 않고요. 웬만하면 이제 초록색 보석은 받지 마시고요. 그리고 공덱분들 중에 진짜 받을, 이제 웬만한 보석이 다 있으면, 있으면은 요 보석 이제 기도원이나 에이스한테 주면은 굉장히 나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요 보석도 받아두면은 나쁘지 않은 거. 자, 이 출석 체크판에서 가장 중요한 거, 육성 스킬 북 선택권 정말 중요합니다. 일단 본인들이 어떤 걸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본인이 스킬, 육성 스킬 북이 하나도 없다, 그럼 백도 받으세요. 백도가 이제 어, 요즘은 뭐 결투장, 길드전에서는 그렇게 막 엄청나게 잘 쓰이진 않습니다. 하지만 피브이 천상의 계단에서도 생각보다 잘 쓰이고, 그 다음에 뭐 청감이 필요한 피브이에서는 어, 굉장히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그리고 결투장에서도 사실 티어가 낮은 데서는 백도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어, 만약 육성 신화 스킬 북이 하나도 없다면은 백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본인이 백도가 있다 그러면은 이제 결투장을 생각한다, 공덱이고 결투장을 생각한다 그러면 혼돈의 파편 굉장히 좋습니다. 방덱분들은 이제 영광의 개화나 아니면은 가이아의 성체가 가장 무난하겠죠. 개인적으로 가이아의 성체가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요게 이제 길드전에서도 굉장히 잘 쓰여가지고 요게 좋다 생각하고, 근데 공덱분들은 이제 뭐 혼돈의 파편, 백도의 지배자 이런 거 다 있으면은 길드전 생각해서 어, 공허의 유성 하나 받아두면 좋겠네요. 저는 요거 받을 겁니다. 이제 과거의 영광을 생각해서 신성한 방패를 받아야지 라는 생각을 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요거는 이제 어, 옛날 이제 과거의 영광이고 요즘 이제 게이지 소모량도 이제 좀 많이 높아져가지고 그렇게 잘 안 쓰입니다. 그래 요거보다는 이제 백도의 지배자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일단은 중요한 이벤트를 정리해봤고요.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제가 영상을 이제 지금 준비를 계속하고 있어요. 팔 주년 영상을 이제 초보자 계정분, 초보자분들 결투장 덱도 한번 제가 정리를 해보려고 하니까 그때까지 조금 기다려 주시고요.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도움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고밥 뿅!